오늘 내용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를 다룹니다. 삼 대 절기들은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 이 세 가지 절기입니다. 유월절은 유월절과 바로 이어지는 칠 일간의 무교절로 묶여져서 칠 일 동안 이어지는 절기입니다. 칠칠절은 이 무교절에 이어서 칠 일을 일곱 번 센 그 다음 날을 절기로 지킵니다. 그래서 칠칠에 사십구, 그 다음 날이니까 오십 번째 날이어서 오순절, 다섯 번, 수는 열흘 순자죠. 다섯 번 열흘이 지났다, 여-, 열흘이 지난 그 절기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것은 봄에 맥추를 추수하고서 지키는 날이기에 맥추절이라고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초막절은 유대력 칠월 십오일부터 일주일간 지킵니다. 그래서 양력으로는 구월과 시월에 해당합니다. 유대인들은 오늘날도 이 세 절기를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명하신 절기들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절기들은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올라와서 지키라고 하십니다. 즉 가나안 정착 초기에는 세겜과 실로요, 또 다윗왕 이후로는 예루살렘을 가리키며 이제 성막에서 성전으로 전환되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와서 지키도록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복음서에서 예수님은 이 유월절을 비롯한 오순절 각 절기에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것을 우리가 읽게 됩니다. 또, 어, 유대인들, 오늘날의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신약 교회의 시대에서 이 절기들은 일 년 연중 교회력에서 그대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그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제자들과 하신 날을 우리가 성만찬으로, 어, 지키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날은 목요일 저녁이고 이제 주님이 잡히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금요일로 이어지는 바로 그 밤 저녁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가 그때 있었고 또 세족식이 그때 있었고 성만찬이 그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은 성금요일과 또 사흘 후 부활절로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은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과 그 맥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또 칠칠절은 오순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제부터 세게 되냐면은 이 유월절 저녁에 유월절 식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유월절을 지낸 다음에 일주일 동안 무교절입니다. 즉 누룩 없는 떡을 먹는 절기입니다. 이 누룩 없, 이 무교절을 지내는 중에 일주일이니까 이 하루는 안식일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부터 칠칠절을 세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부터 추수를 시작하는 겁니다. 봄 추수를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어, 유월절에 잡히셔서 그 다음에 성금요일에 돌아가시고 사흘째 되는 날 부활하셨습니다. 바로 그날이 안식 후 첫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초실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부활의 첫 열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안식일 지난 그 첫날 초실절부터 칠칠에 사십구 오순절을 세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셨죠. 그래서 성령 강림을 기념해서 신약 교회에서는 성령 강림절로 지킵니다. 뿐만 아니라 이날은 봄 추수를 이제 마치고 절기로 지키는 맥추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성령 강림과 함께 신약교회가 세워지는 것 아닙니까? 그러기에 교회 창립일로도 많이 채택되고 있습니다. 부활절, 그리고 이 성령 강림절이 교회 창립일로서 선호되고 있습니다. 그럴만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가을에 이어지는 이 초막절은 사십 년의 광야 생활에서 이 돌 벽돌과 흙벽돌과 돌 벽돌로 지은 집에서 살지 못했습니다. 임시 거주처인 천막을 치고 살았습니다. 곧 장막을 치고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이 초막절은 바로 그 장막을 치고 살았던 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막절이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가을 추수와 겹치기 때문에 곡식을 추수해서 저장하는 절기다 해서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고생하며 지냈기에 이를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현대 교회에서는 가을 추수와 겹치기 때문에 추수감사절과 그 맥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다만 유대인들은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데서부터 출애굽한 것을 기념하고 광야 생활 내내 고생한 것을 기념하는 것이기에 민족적인 명절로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구원하여 주신 것을 기념하는 큰 의미를 여기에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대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절기를 지키면서 이 이 절기가 있는 평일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가정 생활을 하면서 동시에 이 초막절 절기를 당할 때에 일주일 동안 자기 집 마당에다가 텐트를 치고서 자기 침대에서 잠을 자는 것이 아니라 그 초막절 텐트에서 불편하게 잠을 잔다는 것입니다. 광야 생활의 고생을 온 민족이 몸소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여 주셨는가를 이것을 온 몸과 마음에 각인되도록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혜를 감사하게 되는 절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텐트에는 초막절이라고 하는 말 그대로 종려나무 가지와 같은 이 푸른 나뭇가지를 가지고 텐트를 장식해서 그야말로 초막이 되도록 하는 겁니다. 한편 이 절기들은 모두 여호와의 절기들이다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히브리어로 모에드입니다. 절기. 절기는 기념일이라는 뜻이죠. 우리가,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각 사람의 생일을 참 특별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 땅에 태어나게 된 날이기에 특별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듯이, 그럼 우리 각 개인의 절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여호와의 절기라고 한 것은 이 절기들의 주체는 인간이 아니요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일은 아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큰 구원을 베풀어 주신 날들로서 하나님께서 이 날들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고 계시기에 여호와의 절기라고 부르도록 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과 관계하면서 하나님께서 큰 구원을 베풀어 주신 바로 그것을 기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약시대에 부활절, 또 성령강림절, 또 추수감사절로 의미를 새기는 이 초막절, 아주 그 우리에게 아, 일상의 구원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연간 추수를 기념하는 것이기도 하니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관계하시면서 아주 소중하게 여기시는 그러한 날들인 것이 참 특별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삼 대 절기를 중심으로 일 년 내내 신앙생활을 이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유대력의 아빕월은 정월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알파벳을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해서 헬라어에서 어, 따와서 알, 알파벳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영어로는 에이비씨디죠. 히브리어로도 알렙, 벳, 김멜, 달렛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가나다라 이렇게 하듯이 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오는 어, 철자가 알레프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념해서 아빕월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즉 첫째 달이라는 것입니다. 정월이라는 겁니다. 새해 첫 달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새해 첫 달인데요.
이 정월 십오일에 유월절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양력으로 따지게 되면은 삼월과 사월에 해당하는 겁니다. 봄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다 아시듯이 출애굽 직전에 마지막 열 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의 재앙을 기점으로 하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양을 잡아서 문인방과 좌우 설주에, 설주에 바르면 그 집은 장자의 죽음의 재앙이 지나가는 겁니다. 여기는 이스라엘 백성의 집이라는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 양의 피를 보고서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죽음의 사자가 이 집은 건너뛰는 겁니다. Pass over, 지나가는 겁니다. 유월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보배 피를 흘리신 예수님의 속죄의 피를 바로 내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내 생명 대신 죽으신 그 예수님을 온 몸과 마음과 영혼으로 영접하며 믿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이렇게 간과하시는 겁니다. 지나가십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 위에서 지나가십니다. 이 유월절입니다. 십자가의 대속하심의 원형이 여기 있습니다. 원형, 그 원본의 그림자입니다. 원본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두어 달 지나서는 봄추수를 마치고 맥추절 추수감사를 지키는 거 아닙니까? 이와 같이 한 해의 생활의 흐름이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역사하신 일들과 맞물려져서 이어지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기억할 것은 매 주일마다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 안식일도 절기입니다. 하나님의 절기입니다. 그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이 모든 절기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중심주의 신앙으로서 그들의 생애를 살아가기를 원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중심주의, 예배 중심주의로 우리도 이 신약시대의 교회를, 신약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와 같은 원리로 결국 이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신앙생활의 기준을 분명히 잡고서 이 신앙생활을 이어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생각할 것은 방금 살펴본 것처럼 이 모든 절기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그 내용들을 담고 있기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충만한 절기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십육 절에서 말씀하시듯이 이 복주신 절기들의 성회로 모이며 나올 때에 이스라엘 모든 남자들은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라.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감사의 물질을 드리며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나아오는 마땅한 마음의 자세임을 알려주십니다. 또한 십칠 절에서 이르시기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다 이 추수의 절기들이니까요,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어떻게 우리가 감사를 표해야 하는지의 기준입니다. 힘대로 하라는 것은 내 마음 중심의 진실함을 따라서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진실되이 우리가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오는 것을 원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